안녕하십니까, 천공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 이별과 재회 시리즈에 속하는 영상입니다. 그 제가 이번 영상 굉장히 짧게 중요한 것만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하나 영상 지금 만들었는데, 저기 우리 자발적 편집자님 한 분이 매우 고마우신 분이죠. 지금 자막을 넣어주고 계시거든요. 자, 그 이별과 재회 시리즈 영상을 보시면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것 같지만 여러 가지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문제에 대해서 재조명하는 그런 포인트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한 것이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근데 이 영상이 좀 본인의 관심사와 좀 동떨어지고 관심이 없다 그러면 죄송하지만 좀 스킵을 해주시고 안 보시고 제가 계속 영상을 대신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다른 영상들 참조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오늘 주제는요, 당신을 찬 사람, 당신을 찬 사람의 어떤 사악한 심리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즉, 그분들이 당신을 차고 그 어떤 메시지를 보낸다는 얘기를 제가 하지 않았습니까? 되게 카톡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여러분의 어떤 에스엔에스에 들어와서 like를 누른다든지 이러한 행동들. 그리고 심지어는 여러분한테 카톡을 보내거나 텍스트를 보내거나 연락을 취할 때도 여러분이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이 왜 차였냐를 생각해야 돼요. 여러 가지 보편적이고 보편적이고 또 여러 가지 매우 독특한 각 커플마다의 특징과 그 사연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전문가의 분석에 따르면, 그리고 저의 견해에 따르면은 그 찬 사람이, 차인 사람이, 차인 사람이 당신을 그 사람을 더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매력이 떨어진 거야. 이 매력이란 것은 균형이 딱 오십 대 오십 정확히 타이트하게 가야 그 관계가 섹시하고 재밌고, 어, 그런 흥미로운 건데, 한쪽이 너무 오버를 해버리면 다른 쪽이 흥미를 잃어버린다. 그런 다이나믹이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상대방은 당신에 대한 매력이 떨어진 거야. 굳이 숫자적으로, 응? 데이터로 표시를 하자면 당신의 매력이 오십 퍼센트만 유지가 돼도 당신과 계속 사귀었다고. 근데 뭔가 당신에 대해서 짜증이 났거나 화가 났거나 당신에 대한 매력이 떨어졌거나 이러면 지수가 사십, 삼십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별을 해요. 그렇다고. 이별을 한다고. 근데 여러분이 no contact을 잘 하면은 이게 지수가 다시 올라와. 올라와서 이게 오십 이상만 올라가도 당신을 찬 사람은 이별에 대해서 조금씩 후회를 하게 돼. 사람이 굉장히 간사합니다. 그래서 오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면은 아, 재회를 다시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상대방에서 당신을 찬 사람이 당신한테 연락 왔을 때 너무 방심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직 당신에 대한 감정은 분명히 있어. 있지만 숫자적으로 얘기하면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 그 사이야. 당신이 조금 더 거기서 또 다시 매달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급하게 나가면은 그게 다시 깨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신을 찬 사람은 당신이 얼마만큼 도망갔는가 확인하는 거야. 당신한테 연락을 했을 때. 어? 그리고 계속 당신으로 하여금 어떠한 그 에너지를 뺏어가는 거지. 그러면서 굉장히 가볍게 이별을 안도감을 쉬면서 이별을 하겠다. 그런 의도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 나와서 말씀을 드리지만 상대방이 다시 연락을 취했을 때 어, 여러분이 급하게 마음을 확 열어버리고 이제는 다 됐다, 우린 다시 만난 거야, 이렇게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천천히 얘기를 하셔야 합니다. 우린 천천히 가고 싶다. 아, 당신과 빨리 재회하고 싶지 않다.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좀 걸으셔야 합니다.